남자는 문득 깨달았다. 자신이 병원에서 그의 흰 월광을 돌보던 일주일 동안 아내는 단 한 번도 그에게 연락하지 않았다는 것을. 갑자기 불길한 예감이 사무치며 밀려왔다. 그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갔지만 집은 이미 빈집이 되어 있었다. 아내의 물건들도 모두 사라진 뒤였다. 그제야 남자는 아내가 정말로 자신을 떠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사실 보름쯤 전에 여자는 혼인관계증명서를 재발급받으러 가족관계 등록 창구에 갔었다. 하지만 직원으로부터 자신의 혼인 상태가 미혼으로 나온다는 말을 듣게 된다. 그녀는 멍해졌다. 분명히 남편과 결혼한 지 3년이 되었는데 어떻게 미혼일 수 있겠는가? 직원에게 다시 한번 확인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런데 확인 결과 남편의 상태는 기혼이었고 배우자란에는 조청이라는 이름이 등록되어 있었다. 그녀는 즉시 알아차렸다. 조청이는 그녀가 해외에 있을 때 남편이 찾은 대리품이었다. 두 사람이 이미 연락이 끊긴 줄 알았는데 남편이 등 뒤에서 그녀와 결혼증까지 냈던 것이다. 그 순간 그녀는 비로소 깨달았다. 자신이 오랫동안 깊이 사랑해온 남자 때문에 정작 자신이 이 연애에서 제3자가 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진실을 눈앞에서 확인한 여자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조용히 자리를 떠나기로 결심했다.
결혼 3년 만에야 결혼증명서가 가짜였고 난 여전히 미혼이란 걸 알다니. 심유령의 기만에 대한 복수로 난 두 가지 일을 결심했어. 신상정보 말소와 이름 변경.
고객님, 신청하신 국내 신상정보 말소와 이름 변경은 2주 이내에 처리될 예정입니다.
알겠어요. 심유령, 2주 뒤면 난 너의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질 거야.
유나, 유나, 어디 갔었어? 왜 이제야 돌아와? 몇 시간째 널 찾느라 온 동네를 다 뒤졌어.
겉으론 이토록 날 사랑하면서 어떻게 가짜 결혼으로 날 3년이나 속일 수 있어? 쇼핑하러 갔는데 말하는 걸 깜빡했어. 미안해.
미안할 것까지야. 널 탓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걱정돼서 그래. 유나, 이리 와. 엊그제 탕수갈비랑 농어찜 먹고 싶다 했지? 다 준비해놨어. 어서 먹어봐.
유령아, 넌 수천억 몸값을 자랑하는 회사 대표인데 날 위해 요리하고 직접 돌봐주고 빈틈없이 챙겨주잖아. 날 그만큼이나 사랑할 필요가 있어?
당연하지, 유나. 너 없인 난 절대 못 살아. 게다가 우리 운명은 이미 10년 전부터 함께 묶였어.
그럼 내가 너의 유일한 사람이야?
물론이지. 맹세할게, 유나. 넌 내 유일한 사람이자 내 유일한 아내이자 유일한 사랑이야.
유나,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가봐야 할 것 같아. 먼저 밥 먹고 있어. 일 끝나면 올게.
응.
기다려줘.
이게 네가 말한 유일이야. 오늘 결혼증명서가 커피에 젖지 않았더라면 너의 태연한 거짓말에 넘어가 난 아마 평생 속았겠지.
심 대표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불찰로 교청희 씨가 욕실에서 넘어지셨으니 간호사를 더 배치하여 다시는 이런 실수가 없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 다시 이런 일이 생긴다면 이 병원 문 닫을 줄 알아.
네, 명심하겠습니다.
겨우 살짝 긁힌 것 가지고 그렇게 긴장해서 병원에서 이 난리야.
어디 아픈 데 없어?
다 내 탓이에요. 교통사고는 어쩔 수 없다 쳐도 샤워하다가 넘어지다니 당신이랑 남윤 씨를 방해하게 됐네요. 만약 남윤 씨가 오해하면 어떡해요? 난 정말 재수없는 사람인가 봐요.
무슨 헛소리야. 다 나을 때까지 잘 치료받아. 곁에 있어줄게.
그럼 남윤 씨는요?
알아서 할 테니까 넌 걱정하지 마.
근데
우리는 부부야. 우리는 부부야. 네 곁에 있어주는 건 당연한 일이야.
부부라고?
다시는 재수없다고 하지 마. 이 염주는 내가 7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거야. 이제 네가 가져. 너를 지켜줄 거야.
유령 씨, 당신이 있어서 좋아요.
그건 내가 18살 때 세 걸음에 한 번 꿇고 아홉 걸음에 한 번 절하며 무릎에 피가 나도록 기도하고 손바닥에 닳도록 빌어서 스님께서 개안해주신 염주야.
유나! 미쳤어? 왜 사서 고생을 해?
스님이 이 염주가 널 무탈하게 지켜주고 장수하게 해준다고 하셨어.
유나, 평생 간직할게.
그 염주는 7년 동안 한 번도 뺀 적 없었는데 지금 그걸 다른 여자의 손에 채워줘. 네 평생은 고작 7년이었구나.
자기야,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며칠 동안 해외 출장 가니까 이해해줘. 돌아와서 보상해줄게.
며칠 출장 가는 거야? 아니면 네 아내와 며칠 보내는 거야? 됐어. 며칠 있으면 떠날 건데. 조금만 참자.
자기야, 나왔어. 유나, 봐. 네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랑 케이크야. 요 며칠 회사 일이 좀 많아서 너무 바빴어. 해외 출장 다녀오느라. 너랑 시간 보낼 여유도 없었어. 화 안 났지?
어, 화 안 났어. 일이 더 중요하지.
이젠 안 바빠. 유나, 이제 내가 할 일은 너를 달래는 거야. 가자, 옷 갈아입어. 널 위해 서프라이즈를 준비했어.
신 대표님 통도 참 크셔. 콘서트홀을 통째로 대여하다니.
해외에서 특별히 남윤 씨가 가장 좋아하는 악단을 초청해서 오늘 하루 남윤 씨만을 위해 연주한대.
저 악단 지금 공연료 급등했대. 이번 공연료는 10억이 넘을걸?
그게 뭔 대수라고. 신 대표님은 아내 바라기로 유명하시잖아.
이게 바로 심유령이 원하는 건가? 나는 남들의 부러움 속에 살게 하고 혼인신고는 교청이랑 몰래 하는 거.
왜 그래? 몸이 안 좋아? 우리 그냥 갈까? 알았어. 네 말대로 할게. 이 비서한테 물건 가져오라고 할게. 그래, 지금 당장 가져와. 물건 곧 도착할 거야. 일단 나한테 기대서 좀 쉬어. 방금 퇴원했잖아. 여긴 왜 왔어? 분명 이 비서한테 시켰는데.
이 비서는 프로젝트 협의 중이에요. 남윤 씨가 너무 아프고 대표님이 너무 오래 기다릴까봐 직접 왔어요. 방금 밖에 비가 엄청 왔는데 우산을 깜빡했네요. 걱정하지 마세요. 물건은 잘 간직해서 가져왔어요. 하나도 안 젖었어요.
고마워. 물건 가져왔어.
저 여자가 왜 네 비서야? 이미 오래전에 경북으로 돌아갔잖아.
그게 부모님 건강도 안 좋고 타지에서 적응을 잘 못하길래 그건 얘 잘못이 아니잖아. 그래서 그냥 남겼어. 얘가 비서직 지원한 건 전혀 몰랐었어. 날 믿어줘.
당연히 믿지.
같이 가줄게.
안 돼요. 남윤 씨 아직 밖에 있어요.
걔는 신경 쓰지 마. 비 무릅쓰고 달려오다니 내 마음 아프게 하려고 그래?
오래 기다리면 남윤 씨가 아플까 봐 그랬어요. 남윤 씨가 아프면 당신도 괴롭잖아요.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이러지 마요.
그럼 어떻게 할까?
남윤 씨한테 가봐요. 난 혼자 있어도 괜찮아요.
정말?
남윤 씨 바로 밖에 있어요. 혹시
혹시 뭐 네가 원하는 게 이거잖아. 유나, 평생 잘해줄게. 너에게만 잘해줄게.
<laughs> 심유령, 나한테 잘해주고 평생 내게만 잘해준다고 했지. 네가 말한 평생은 이렇게 짧은 거였어?
밖에 누구야?
고양이였네요.
가자. 자기야, 밖에 비가 많이 오네. 마침 청이도 음악을 좋아한대. 그냥 여기 있으라 할까? 자기는 참 착해. 유나, 손이 너무 차가워. 호호 불어줘. 유나, 오늘 내 손 잡았으니까 평생 놓을 생각하지 마.
결국엔 네가 먼저 내 손을 놨네.
지난번에 이 악기들이 좋다고 해서 내가 바로 큰돈 들여 샀어. 마음에 들어?
남윤 씨, 심 대표님은 악기들을 수집하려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일부는 개인 수집가한테 고가로 경매해서 얻은 거고, 일부는 박물관에서 빌린 거예요.
응? 이건 뭐예요?
당기지 마세요.
청이야! 유나! 유나!
아픈 건 알아? 미쳤어. 혼자서 30명을 상대하다니. 울트라맨도 이렇게 싸우진 못할걸?
그 깡패들이 삥 뜯으려 했잖아. 널 괴롭히는 건 절대 용납 못해. 유나, 내가 있는 한 절대 네가 다치게 두지 않아.
어떡해요. 내 잘못이에요. 밧줄을 당기지 말았어야 했어요. 내가 그 밧줄을 당기지 않았다면 남윤 씨도 다치지 않았을 거예요. 벌 받을게요.
정말?
잘못했으니까 벌을 받아야죠. 안 그러면 잠도 못 잘 거예요.
그럼 여보라고 불러봐.
뭐라고요?
불러봐.
여보.
여보라고 불렀으니 이제 내 말을 들어야 해. 이 일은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 넌 신경 쓰지 말고 일찍 들어가서 쉬어.
그럼 먼저 갈게요.
유나! 유나! 유나, 어디 아파? 미안해. 그때는 너무 혼란스러워서 사람을 잘못 봤어.
교청이는
걔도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하지만 걔 잘못이 맞으니까 이미 엄하게 벌 줬어. 그럼 여보라고 불러봐.
여보라고 부르는 벌. 엄한 벌이긴 하지. 배고파.
유나, 나
배고프다고.
알았어. 지금 바로 음식 사올게. 기다려.
사랑은 히스테릭을 부르고 원망은 싸움만 만들 뿐이야. 이제 나는 너를 사랑하지도 원망하지도 않아.
사모님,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가정부를 부른 거야?
내가 불렀어. 병원에서 일주일 누워 있었지만 의사 말로는 집에서도 푹 쉬어야 된대. 널 돌봐주려고 불렀어.
그래.
유나, 이건 특별히 널 위해 디자인한 거야. 심유령은 남윤을 평생 사랑해.
사모님, 테이블 위의 선물들은 전부 한정판이에요. 일부는 대표님이 경매에서 고가로 구입하신 거예요. 사모님, 복도 참 많으세요.
아직도 화 안 풀렸어? 유나, 맹세. 난 그때 정말 사람을 잘못 봤어. 자기야, 어떻게 해야 날 용서할 건지 말해봐. 뭐든 다 할게.
그래? 교청이를 해고해.
청이는 집안이 어려운 데다가 부모님도 아프셔. 그건 너무 잔인하지 않아?
방금 뭐든지 다 하겠다고 하지 않았어?
하지만 청이 몸이...
대표님, 대표님 구해주세요. 누가 깡패들을 시켜서 저를 괴롭히려고 해요.
뭐라고? 지금 어디야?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고객님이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잠시 후 다시 걸어주세요.
유나, 교청이 어딨어?
내가 어떻게 알아? 심유령, 교청이 전화 한 통에 이렇게 초조해하다니 너희들 대체 무슨 사이야?
지금 사람 목숨이 걸린 상황인데 질투할 때야? 하, 진짜.
질투? 나랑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에 대해 물었잖아.
남윤! 힘이 벌을 줬다고 말했잖아! 대체 어쩌라는 거야? 한 여자의 순결을 망치는 건 가장 비열한 수법인 거 알아? 마지막으로 물을게. 교청이 대체 어딨어?
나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말할게. 난 몰라.
네가 이런 사람인 줄은 몰랐어. 지금 당장 CCTV 확보하고 청이가 나타난 마지막 위치 확인해!
대표님, 사모님이 넘어지셨어요. 괜찮으세요? 병원에 갈까요?
됐어. 대충 처치해줘.
이 물건들은 어떡하죠?
괜찮아. 전부 다 갖다 버려. 아, 맞다. 도와줄 게 있어. 이 집에 있는 내 물건들 전부 정리해서 쓰레기통에 버려줘. 그리고 심유령한테는 말하지 마.
알겠습니다, 사모님.
심유령, 너의 평생이 이렇게 짧은 줄은 몰랐어. 다 버려.
일 끝났으니 가봐. 앞으로도 올 필요 없어. 가봐.
네.
한때 소중히 간직했던 추억들을 이제 넌 소중히 안 여기는데 나라고 더 간직할 필요가 있어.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대표님, 사람 잡아왔습니다. 남윤 씨의 지시를 받고 청희 씨를 괴롭힌 깡패 두목입니다.
유령 씨, 그냥 넘어가는 게 어때요? 당신이 제때 와줘서 사실 크게 다치진 않았어요.
안 돼. 윤희는 차마 혼낼 수 없지만 걔가 보낸 놈으로 본보기를 보여줄 거야. 그래야 다시 이런 일을 저지르지 못하지.
이 모든 게 다 교청이의 자작극이었어. 심유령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날 직접 괴롭히게 하려고.
그럼 가볍게 혼내요. 남윤 씨 사람이잖아요.
가볍게? 그럴 순 없어. 너를 건드렸으니 지옥이 뭔지 제대로 보여줄 거야.
심유령.
그만해요, 유령 씨. 더 이상 괴롭히지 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 사람을 건드리다니 그럼 대가를 치러야지. 하나! 둘! 셋! 99. 가자.
심유령.
남윤? 남윤?
유령 씨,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요.
조금만 버텨. 당장 병원에 데려가 줄게. 자기야, 내가 잘못했어. 너한테 화내는 게 아니었어. 난 그냥 네가 잘못을 하지 않길 바라. 당분간 병원에서 청이를 돌보느라 못 돌아갈 것 같아. 청이가 나으면 돌아갈게.
심유령. 내 갈비뼈를 부러뜨리고 내 손가락을 으스러뜨렸어. 그러고도 아무렇지 않게 날 자기라고 불러.
남유 씨, 제출하신 신상 정보 말소와 이름 변경 신청서는 심사가 통과돼서 오늘부터 효력 발생합니다.
다행이야. 드디어 떠날 수 있어.
유나, 목걸이 펜던트 안에 미니 감시 카메라가 있어. 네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겠어.
와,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해?
당연하지.
심유령, 감시 카메라를 확인해 보면 네가 날 한 번 또 한 번 수영장에 밀어놓고 네 손으로 날 99번 때렸으며 네가 내 뼈를 으스러뜨렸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유나, 졸업하면 바로 결혼하자. 한시도 기다릴 수 없어.
누가 결혼해준대?
유나! 평생 널 사랑할게. 오직 너만 사랑할게.
이제부터 이 세상에 더 이상 심유령을 위해 눈물을 흘리던 남유는 없어.